이번 판에 예, 진짜 제대로 된 갬블덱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삼, 이, 일.
자, 우리 편 둘 다 빅매치랑 프로갬블러를 활용해서 예, 상대방들을 빨리 제압하는 방법.
플레이 순서 결정.
자, 짱깨들인데요.
세 번째 차례.
예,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떻게 하는 건지 우리 초보 유저들은 예, 잘 들으시고요. 자, 첫 번째 프로갬블러 덱 그리고 빅매치 덱 두 분 다 요 카드가 있어야 됩니다. 예, 두 분 다 요 카드가 있고, 예, 그리고 별이 높으면 높을수록 일단은 예, 좀 유용하겠죠. 빅매치를 일단 후반에 쓰는 거고요. 초반에 프로갬블러 덱으로 예, 먼저 미니게임을 들어가게끔 만드는 건데, 일단 첫 번째 일, 이, 삼, 사, 오, 육이 나오면 미니게임을 들어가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주사위를 첫 번째 턴을 한번 던져보고, 예, 만약에 미니게임을 지나쳤다 했을 때는 이제 프로갬블러로 들어가서 예, 배팅을 올려버리는 형식인데, 자, 요 전략은 오늘같이 월요일 날만 가능하거든요.
도시 정복.
예, 오늘이 이제 곱하기 이로 미리 미니게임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자, 한번 지켜보세요.
칠.
자, 그리고 저는 또 추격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누가 미니게임을 들어간다면은 추격으로 예, 들어갈 수도 있어요.
휴양지 정복. 도시 정복. 오. 도시 정복. 도시 정복.
자, 여기서 육을 한번 노려볼게요. 육, 칠. 자, 이래 되면 이제 프로갬블러를 써야겠죠.
도시 정복.
빅매치랑 배반의 주사위랑 중복돼요?
사.
빅매치랑 배반의 주사위랑 중복되는 거는 무슨 의미죠?
따라와봐.
자, 프로갬블러 들어가고요. 자, 이제 제대로 된 여러분들 배팅이 시작이 됩니다.
어디 한번 대박을 노려볼까요?
잘 보세요. 적들을 한 방에 이제, 예, 싸그리 없애는 전략. 배수 적용되냐고요?
안타깝네요.
이거는 이제 프로갬블러 같은 경우는 승리 보상이 오십 퍼센트가 증가되고요.
칠.
빅매치는 성공하든 실패하든 네 배로 꼴거나 네 배로 따요.
도시 정복.
예, 그 차이입니다. 프로갬블러는 땄을 때 오십 퍼센트 증가. 이거는 이제 성공이든 실패든 네 배로 꼴거나 네 배로 따는 거. 예, 그 차이. 자, 상대방 지금 돈이 좀 많은데요.
사.
자, 프로갬블러 쓰고요.
어디 한번 대박을 노려볼까요?
상대가 틀리면 오억, 맞추면은 일억 구천. 해 고르겠습니다. 배반의 주사위가 두 배 증가라고요? 주사위랑은 차이 없을 텐데. 자, 일단 십억씩 가져오고요.
미니게임
어, 좋습니다.
자, 빅매치도 있거든요. 자, 일단 십이 더블 좋고요.
십이 더블. 배팅 네 배.
주사위랑도 상관이 있습니까? 그건 잘 모르겠는데. 주사위랑 상관이 있나?
팔.
아, 이거는 발동 확률인데 미니언 배트 승부사.
고난로드 도착.
주사위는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자, 빅매치까지 쓸게요. 자, 빅매치까지 들어갑니다. 자, 한 방에 마무리.
어디 한번 대박을 노려볼까요?
자, 상대가 틀리면 이십구억, 맞추면 십오억인데, 자, 일단 상대방이 두 개 다 똑같이 낼 확률이 상당히 적으니까, 예, 제가 이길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이거는 상대방이 엇갈려서 내면, 어? 저렇게 내면은 실망인데요.
실패. 안타깝네요.
자, 근데 보통 이렇게 내는 경우가 없는데, 와, 또 이렇게 내네. 자, 큰일 났습니다. 지금 돈이 영 원이고 돈 다 잃었어요.
구. 대시 아이템을 선택해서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어요.
자, 일단 대출하고요. 큰일 났어요, 여러분들. 승부사 제대로 조졌다, 지금. 야, 이번 판 죽겠는데?
사.
아, 저번, 저것만 이겼으면 애들 그냥 한 방에 훅 보낸 건데.
행운로드 도착. 이. 싱글.
더 이상 인수권을 받을 수 없어요.
야, 씨. 이거 도박 이번 판 실패인가? 자, 우리 편, 예, 빅매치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요렇게, 예, 쇼부를 보는 전략인데, 자, 상대가 틀리면 육십칠억씩이네요.
어디 한번 대박을 노려볼까요?
저희가 확률이 높거든요. 자, 육십칠억씩 다 가지고 옵니까? 자, 여기서 이제 랭게가 승부를 봅니다. 자, 결과는요, 나이스 캐치!
일 게임 클리어.
백삼십오억 획득. 오늘은 도박의 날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오늘은 도박의 날이잖아. 상대방들 다 파산하면서, 예, 요렇게 빅매치 전략으로 마무리합니다. 쉽죠? 바로 오십이억. 금방 따잖아. 요렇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승률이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돼요, 이게.